아, 자, 자, 자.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자, 오늘 촬영하는 차량은 고객님께서 요청해 주신 더 럭셔리 그랜저 차량 한번 만나볼 건데요. 어, 더 럭셔리 그랜저 중에서도 스마트 키가 들어가 있는 차량을 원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예, 가져온 차량 바로 더 럭셔리 그랜저 이칠공 프리미엄 스마트팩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이천십 년에 최초 등록된 이천십일 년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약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사고 또한 없어요. 완전 무사고이기 때문에 뼈대나 프레임, 단순 교환조차도 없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 지금 등급과 옵션 대비해서 어, 가격대가 좀 착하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로 딱 픽을 해서 선보이는 거고요. 금액은 사백칠십만 원에 예, 요 차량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같이 차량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외부에 세워져 있어서 어느 정도 이런 먼지나 이런 건 좀 있는데 출고 전에 저희가 세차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헤드램프 보시면은 백화현상이나 습기찬 부분 전혀 없고요. 그리고 에이치아이디 램프가 들어가는 차량이어서 야간에 밝게 또 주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범퍼 라인 봤을 때도 어, 크게 손상된 부분은 없고요. 옆에 휀더 라인 문콕이 두 개 있네요. 문콕 두 개 참고해 주시고, 그 다음에 타이어 같은 경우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겨울이 이제 오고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교체를 좀 해주시는 게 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부분까지 고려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 시그널 괜찮고, 앞도어 뒷도어 봤을 때는 어, 외판상 뭐 크게 흠잡을 부분은 없습니다. 양호하고요. 뒷타이어, 뒷타이어는 반 정도 남았네요. 뒷타이어는 아직 네, 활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 휀더 라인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 보시면은 후미등도 램프 봤을 때 깨지거나 쓸림 현상, 그다음 스톤 칩, 그다음 습기찬 부분 네, 찾아볼 수 없습니다. 깔끔하고요. 더 럭셔리 그랜저기 때문에 예, 뒤에 지금 후미등이 페이스 리프트가 된 지금 상황 보실 수 있습니다. 어, 굉장히 요 모델을 또 선호를 하시더라고요. 어, 뉴 럭셔리보다 확실히 좀 이쁘게 잘 빠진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트렁크 같은 경우 굉장히 또 넓은 적재 공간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내부 봤을 때 사고 흔적이나 침수 흔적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깔끔한 트렁크 내부 상태고요. 자, 반대편 넘어가 보면은 반대편 넘어가 보면은 어, 외판 깨끗해요. 근데 뒷도어에 약간 붓칠, 스톤 칩에 붓칠 한 두 군데 정도. 그다음 앞도어 봤을 때 앞도어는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미러 역시 문제 없습니다. 자, 어, 오늘 너무 추운데요. 비, 보시면은 바닥이 다 얼었어요. 어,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계속해서 보면은 예, 펜더 라인 괜찮습니다. 어, 제가 봤을 때는 검은 색상 치고는 뭐 이 정도면은 상품화는 잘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어, 중고차기 때문에 어느 정도 문콕이나 이런 자질구레한 이런 스크래치들은 좀 감안을 해주시는 게 그 차 보실 때 아마 좀 이제 내려놓으시는 게 좀 편하실 겁니다. 자, 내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시트 한번 보면은 시트 굉장히 깨끗한데요. 거의 사용감이 안 느껴지는, 네, 그런 시트입니다. 요, 여기 이제 많이 쓸리는 요 옆 라인도 너무 지금 깔끔한 상태여서 백 점 만점에 백 점을 주고 싶은 시트 상태고요. 다음 전동 시트 이루어져 있는데 작동해 봤을 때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워큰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데요. 작동해 봤을 때 모두 다 정상 작동되네요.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 시동이 걸려져 있는 상태인데 엔진 컨디션 너무 좋아요. 조용하고요. 진동 거의 없고요. 이 그랜저 티지 이 라인들이 고질적인 게 미미거든요. 미미가 안 좋아서 막 진동도 심하고 막 떨리고 하는데 이 차량은 그런 느낌은 없습니다. 그리고 점화 플러그나 코일 부조 현상에 대한 부분도 전혀 없고요. 깔끔하네요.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정품 내비게이션 탑재가 되어 있고요. 비교를 해보면은 같은 등급이어도 이 정품 내비게이션이 안 들어간 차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가면 위에 보시면은 제이비엘 스피커가 또 들어가고요. 그다음 블루투스, 그다음에 씨디 플레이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정품 내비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다음에 양쪽 듀얼 풀 오토 에어컨도 장착이 되어 있고 위쪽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열선 시트 양쪽 이 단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요거 밑에 버튼 보이시죠? 이거는 바로 뒤에 리어 커튼 버튼인데요. 리어 커튼 작동해 봤을 때 문제없이 작동 잘 되네요. 이 리어 커튼도 어, 세월이 지나면은 좀, 어, 작동이 안 되는 경우도 많은데 이 차량 문제 없습니다. 그 다음에 핸들 위 아래 우드 그레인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가죽 상태를 봤을 때 너무 지금 깔끔한 상태예요. 이 그랜저 이 가죽 핸들 자체가 고질적으로 이제 그 손톱 자국이 많이 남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그런 현상은 많이 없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은 어, 브레이크 페달 위치를 조절할 수 있는 그 버튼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까지 이 차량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윈도우 스위치, 스위치 이상 없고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 아, 지금 여기 운전석 쪽이 문제가 있네요. 아, 네, 요거는 저희가 당연히 미리 발견한 부분이기 때문에 수리를 저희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저희가 책임지고 수리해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볼 부분은 바로 이 청결도인데, 이런 사용감들 봤을 때 대시보드나 이런 버튼들 봤을 때 우와, 이런 이제 감탄사가 나올 만큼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지가 않는 그 정도의 깔끔한 차량입니다. 이런 천장도 보시면은 좀 너무 깨끗해요. 그리고 에어백도 지금 안전 옵션, 필러에 사이드 에어백도 커튼 에어백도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예, 안전 옵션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뒷시트까지도 깨끗한지 한번 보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뒷시트 한번 보겠습니다. 야, 뒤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깔끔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약 지금 십 년 차예요. 십 년 차. 근데도 와, 이거는 너무 깔끔하게 잘 타셨네요. 아, 그리고 뒤에 열선까지도 예, 지금 들어갑니다. 암레스트에 등급이 높기 때문에 요런 것까지도 지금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옵션적으로 봤을 때 예, 동급 대비해서 예, 좋은 옵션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참고해 주세요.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선보인 차량은 예, 그랜저 티지 더 럭셔리입니다. 예, 마지막 나온 페이스리프트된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 사고 없는 이천십 년식에 십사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스마트키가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어서 옵션 굉장히 많고요. 가격대도 지금 사백칠십만 원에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는데 동급 대비해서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셔서 차량 시운전까지 완료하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한 가지 약속드리는 점은 운전석 사이드미러 지금 작동이 잘 안 되죠. 요거는 저희가 책임지고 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걱정 마세요. 자, 할부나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언제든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릴게요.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